우리 5.3 예각의 삼각비의 값에 대해서 한번 해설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 다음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타원원에서 이게 굉장히 중요했죠? 1이라는 것이. 탄젠트 50도를 나타내는 선분은, 자, 우리 탄젠트 50도라는 것은요, 사실은 만나는 변분에 마주보는 변을 쓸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번 활동에서 굉장히 핵심적이었던 내용은 사실 분모가 1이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만나는 변, 이 녀석을 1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마주보는 것은 D2가 될 것이다. 그래서 답은 3번이 된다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2번입니다. 자, 다음 값을 구해라. 코사인 50도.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1인 거 여러분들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면 빗변이 1이 되도록 빗변분의 코사인 50 만나는 거 0.6428. 탄젠트 50은요. 분모가 1이 되려면 OD를 밑변, 그러니까 만나는 걸로 하면은 CD의 길이가 마주보는 것이다. 네, 색깔 좀 다르게 칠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마주보는 거니까요. 여기는 1.1918이 우리가 찾는 결과겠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3번인데요. 자, 우리가 이런 것들은 사실 이제 이런 거 45도, 0도, 30도에 대한 어떤 그런 값들을 빨리빨리 좀 꺼낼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겁니다. sin A 곱하기 1 빼기 코사인 0도는 1이고요. 이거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죠. 탄젠트 30도의 전체 제곱이란 뜻입니다. 그러면은 루트 3분의 1이니까요. 3분의 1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건 지금 0이니까 sin A는 1이 됩니다. 그러면은 A는 90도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4번인데요. Fx가 sin x 더하기 cosine x다. 그때 2의 f의 0도 더하기 f의 90도가 궁금하다 라는 거고요. 다시 말하면 2에다가 sin 0도 더하기 cosine 0도 더하기 sin의 90도 더하기 cosine 90도가 궁금하다. 그러면 우리가 알다시피 sin 0도는 0이고요. 이 녀석은 1일 것이다. 이 녀석 1이고요. 이 녀석 0이다. 그럼 2 곱하기 1 더하기 1이 돼서 답은 3이 됩니다. 5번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5번인데요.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자, 먼저 요 녀석이 0이고요. 요 녀석이 1입니다. 그리고 65도에 대한 값이 좀 궁금한데요. 65도의 경우는요, 굉장히 좀 가파르게 올라가는 상황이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기준을 잡을 때 어떤 60도가 1대 루트 3대 2였는데요. 1대 2번에 루트 3이 더 길어졌다는 겁니다. 루트 3보다 크단 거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를 1이라고 잡으면은 여기가 코사인 65도, 여기 사인 65도가 될 건데요. 그럼 코사인 65도는 사인 65도보다 작을 것이다 라는 것을 했고요. 우리 사인 90도가 제일 크겠죠? 1이니까. 이 빗변의 길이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코사인 90도가 제일 작을 것이다. 그러면 작은 값부터 다 이랬으니까 답은 1번이 되겠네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대소관계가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먼저 딱 보자마자 5번이 좀 보이긴 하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1번은 2분의 1보다 2분의 루트 3이 크다. 맞죠? 2번은 탄젠트 45가 사인 45도 2분의 루트 2보다 크거나 같다. 맞습니다. 3번 사인 90도는 코사인 0도보다 크다. 맞는 말이죠. 4번 탄젠트 60도는 2분의 1이고요. 요 녀석이 루트 3보다 작다. 잘못됐네요. 5번 탄젠트 30도는 루트 3분의 1이고요. 이 녀석이 루트 3이랑 똑같다? 아니죠. 4번, 5번이 정답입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런 문제인데요. 사실은 우리가 이건 1학기 때 배웠을 텐데요. 루트의 네모의 제곱이 절대값 네모가 되더라 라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7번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좀 앞 내용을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좀, 네, 그림을 좀 많이 그려줘야 될 것 같은데요. 기준은 45도 기준입니다. 그럼 나는 한번 45도일 때 한번 그려보겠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45도를 기준으로 난 45도보다 좀 더 크니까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겠죠, 사실. 자, 그러면 나는 예를 들어서 지금 빗변의 길이가 여기 1이라고 해봅시다. 1, 1, 루트 2가 될 겁니다. 그럼 탄젠트 x는요, 이런 상황이죠. 여기 네모라고 하면은 탄젠트 x는 1 더하기 네모가 될 건데요. sin x는 우리 지금 여기 빗변분의 마주보는 변이니까요.
1보다 작을 겁니다. 왜냐면은 탄젠트는 1보다 큰데 빗변이 더 기니까 당연히. 그러니까 우리는 다시 말하면 탄젠트 x가 sin x보다 클 수밖에 없다. 45도에서 x가 90도 사이일 때는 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절대값 탄젠트 x 빼기 sin x고요. 더하기 절대값 sin x 빼기 탄젠트 x. 사실은 똑같은 거죠. 자, 그러면은 나는 탄젠트가 더 컸으니까 탄젠트 x 빼기 sin x 더하기 탄젠트 x 빼기 sin x가 될 것이다. 그래서 두 배에다가 탄젠트 x 빼기 두 배의 sin x가 될 것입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파란색을 x로 본 겁니다. 45도 기준 잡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8번인데요. 8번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준을 좀 잡고 문제를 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45도짜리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45도보다 크니까 x라는 녀석을 예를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봅시다. 당연히 이 밑변의 길이가 높이보다 작아지겠죠? 자, 내가 1이라고 봅시다. 여기가 x입니다. 이 크기가 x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sin x가 될 거고요. 여기는 cosine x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자연스럽게도 우리는 45도에서 90도 사이에 있을 때는 sin x가 cosine x보다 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왜냐면 cosine x 이 녀석은 여기 같다면 45도가 될 텐데 45도보다 커졌으니까 x가 네, 더 커질 겁니다. 사실 여기 cosine x겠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sin x 더하기 cosine x 더하기 절대값 cosine x 빼기 sin x입니다. 그럼 애초에 이 녀석은 양수기 때문에요. 그냥 나옵니다. 더하기 cosine x 더하기 이 녀석 봅시다. 자, 이 녀석은 지금 사인이 더 큰 상황이니까요. sin x 빼기 cosine x 되겠죠. 그럼 이 녀석은 2 sin x가 될 겁니다. 얘가 3분의 5란 뜻이니까요. sin x는 6분의 5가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옆에다 한 그림을 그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 이렇게 x가 있을 때요. 6, 5. 그럼 여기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제곱하면 36, 제곱하면 25니까 제곱하면 11이 나와야겠다. 두 개 더해 36 나와야 돼. 그럼 난 여기가 루트 11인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여기서 옆에다 쓸까요? 코사인 x는 6분의 루트 11, 탄젠트 x는 루트 11분의 5라서요. 두 개를 곱해주면은 6분의 5가 나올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9번인데요. 삼각비 표를 이용해서 AC 길이를 구해보자 라는 겁니다. 여기 좀 지우겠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가 44도니까요. 사실 44도랑 마주보고 있는 AC, 10사인 44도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10사인 44도면은 6.947 되겠다. 그냥 이렇게 1번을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10번인데요. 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뭐 사실 35도 마주보고 있고요. 10cm다. X는 10사인 35도가 돼서요. 우리가 풀려고 했는데 보니까 54, 55, 56밖에 없네요. 뭔가 여기서 좀 이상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로 한번 볼까? 55도가 되겠죠? 그러면은 x는 10 코사인 55도가 될 것이다 라고 하면 이제는 못 보죠. 55도 0.5736 그러면은 5.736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풀어도 되겠습니다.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발전 문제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계속 나오네요. 루트의 네모의 제곱. 자, sin A 더하기. 이거 사실 방금 전 문제랑 똑같은 거 아닌가요? 자, 우리가 여기서 했던 문제랑 사실 똑같은데요. sin 더하기 코사인. 여기는 코사인 빼기 사인인데 여기는 뭐 똑같네요. 더하기에서 빼기로. 그래도 여러분들 이게 좀 어려울 테니까 한 번 더 풀어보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입니다. 여기 내가 45도 기준 잡고요. X, A는 더 크니까 이런 식으로 더 크게 잡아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가 A입니다. 이게. 그럼 나는 예를 들어서 여기를 1이라고 잡으면요. 여기 이 파란색을. 그럼 여기는 코사인 A가 되고요. 여기는 사인 A가 되겠죠. 그럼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사실은 여기도 코사인 A라는 뜻입니다. 그 사인 A가 훨씬 크죠. 45도보다 클 때는. 그래서 사인 A 더하기 코사인 A. 뭐야? 더하기 코사인 A 빼기 코사인 A 빼기 사인 A. 그러면 사인이 더 크다 했으니까요. 이런 식으로 사인 A 더하기 코사인 A 빼기에 사인이 더 크니까 사인 A 빼기 코사인 A.
될 거고요. 그러면은 2 코사인 A가 될 것이다. 그 답은 5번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실 이 내가 문제를 보고 내가 뭘 구해야 될까를 봤을 때 이런 겁니다. 지금 여기 사인 90도 사실 알고 있잖아요. 이미 1입니다. 근데 탄젠트 67.5도가 궁금하다? 이게 좀 이제 어려운, 밑에 그림을 좀 확인해 봐야겠다라는 생각할 수 있겠죠. 자, 45도인데요. 지금 보면은 이 삼각형 EBD라는 녀석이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걸 좀 알 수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파란색으로 칠해볼까요? 여기랑 여기랑 이 평행선이다 보니까 엇각으로 똑같겠죠. 근데 CBD를 접어서 올린 거라서요. 여기도 접는 선이라서 똑같을 겁니다. 그럼 다시 말하면요. 여기는 두 개, 동그라미 두 개를 더하면은 이렇게 봅시다. 45도가 나온다는 거겠죠. 그러면 동그라미는 22.5도가 될 것이다. 아, 그러니까 나는 사실은 22.5도? 어? 여기 45도니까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색칠하는 이 부분이 67.5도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나는 DC 다시분의 C-B를 구해주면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게 좋은 겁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여기를 내가 1, 2라고 잡아보자고요. 그러면은 여기도 자연스럽게 1입니다. 접었으니까. C-D도 1이고요. C'2도 1입니다. 그럼 1대1대 루트니까 루트 2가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45도, 여기 90도, 45도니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겠죠. 자, 근데 여기도 사실 이등변 삼각형이다 보니까 BE도 루트 2가 되겠죠. 왜냐면 삼각형 BED가 이등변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다 구했네요. 탄젠트 67.5도는요. DC prime 1이고요. CB, BC, C prime B는요. 1 더하기 루트 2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 구했습니다. 그래서 탄젠트 67.5도는 1 더하기 루트 2가 될 것이다. 그럼 두 개 더해주는 거니까 답은 2 더하기 루트 2가 되겠습니다. 네, 괜찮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거 보면요. 지금 0에서 A가 90도일 때 코사인 A가 사인 90도 빼기 A임을 설명하자. 이런 겁니다. A, B, C가 있을 때요. A, small b, small c라고 하면은 코사인 A는요. C분의 B가 되겠죠. 근데 여기가 사실 90도 빼기 A입니다. 얘는 사인의 B랑 똑같고요. 마주보고 있으니까. 사인의 90도 빼기 A입니다. 그래서 코사인 A는 사인의 90도 빼기 A. 그러니까 2로 논리라면 사실은 만족하는 거예요. 사인 A는, 아, 코사인 A는 사인의 90도 빼기 A라는 게 만족하고요. 사인 A는 코사인의 90도 빼기 A란 것도 사실은 아, 만족하겠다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탄젠트도 탄젠트 90도 A분의 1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설명을 다 끝냈고요. 여기로 넘어갑시다. 자, 코사인 0도 더하기 코사인 1도. 자, 이런 문제들을 여러분들이 봤을 때, 다 더란 뜻이 아니란 걸 좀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90개가 되는 녀석들을 전부 다 더할 수는 없겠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거는 아, 뭔가 좀 간단하게 계산될 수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일단 0도에 1이고요. 사인 90도는 1이니까 1 빼기 1에서 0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코사인 1도, 코사인 45도 빼기 사인 46도 빼기 사인의 89도까지 되겠네요. 자, 근데 지금 우리는 A랑 90 빼기 A, 다시 말하면은 여기 네모 세모라고 했을 때요. 네모 더하기 세모가 90도가 될 때 관심을 좀 갖겠다는 거죠. 어, 죄송합니다. 근데 지금 1도랑 89도가 더하면 90도죠? 코사인 1도, 사인 89도. 이런 식으로 순서를 바꿔주는 겁니다. 사인 빼기죠. 여기. 빼기 사인의 88도. 어디까지 가냐면요. 코사인의 46도. 44도겠죠? 죄송합니다. 44도 더하기 빼기 사인의 46도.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코사인 45도가 살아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봤을 때 여기 봅시다. 코사인 1도랑 사인 89도. 사인의 89도는요. 어이구. 지금 A가 여기서 A가 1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코사인의 1도랑 똑같습니다.
여기서 말한 겁니다. A가 1일 때. 그러니까 코사인 1도에서 코사인 1도를 뺐다 생각하면 되겠죠? 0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0이 될 거고 다 사라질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2분의 루트 2가 정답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좀 어려운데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짝지어지면서 다 지워질 것이다. 44랑 46 짝지어지고 43이랑 47, 42랑 48 이런 식으로 짝지어지면서 다 지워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4번, 5번인데요. 사실 4번, 5번은 우리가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좀 오래 걸렸는데요, 선생님 푸는데, 왜냐면 45번, 그, 아니, 5번, 4번, 5번에서 5번이 저는 그 위에 문제랑 연결되는 건지 몰라서 문제 오류 같다 생각했었는데 위에 거랑 연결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실수를 좀 했나 궁금하긴 한데요. 자, 보겠습니다. 여기 45도니까 여기는 10, 10이겠죠. 1대 1대 루트가 될 거니까. 자, 근데 여기가 22도니까 각 CAD는 23도가 될 것이다. 왜냐면은 두 개 더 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되죠? 그죠? 45도가 돼야 되니까. 그래서 23도에 대한 정보를 위해 찾아보려고 하니까 없습니다. 어? 당황하지 말고요. 여기 67도라고 쓸 수 있겠죠. 그러면 아, 67도에 대한 정보가 있다. 나는 CD의 길이가 궁금한 거니까 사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탄젠트 60도, 67도는 CD분의 10입니다. 라고 쓰면요. CD분의 1은 10분의 탄젠트 67도. 그러면은 0.09205가 되겠다. 아, 잘못했죠? <laughs> 여기 사인이네요, 사인. 탄젠트. 여기 있네요, 여기. 2.359. 이것도 실수하기 참 좋아 보이네요. 이게 아니고 0.23559가 되겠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계산이 굉장히 복잡했는데요, 5번이. 사실 이런 겁니다. 0.2123 더하기 뭐 탄젠트 x가 7 곱하기 0.5877 빼기 7 탄젠트 x입니다. 이걸 사실 제가 계산기를 좀 돌렸는데요. 계산기를 돌려보니까 탄젠트 x가 0.4877 나옵니다. 그럼 위에 표를 보면요. X가 26도가 되겠다 라고 푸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계산해보니까 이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근차근 계산해보면은 26도가 나올 거고요. 그러면 코사인 x는 26도니까 60도가 되겠네요. 아, 뭐야. 코사인 60도가 되겠네요.
아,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죄송합니다. 그래서 코사인의 x 더하기 34도 이렇게 쓸게요. 사인의 x 더하기 42도는요. 코사인의 60도 더하기 사인의 68도가 될 겁니다. 얘는 사실 우리가 알고 있죠. 2분의 1인 거. 사인 68도는 여기 있네요. 0.9272. 0.927가 될 겁니다. 옆에다 좀 0.5 더하기 927이죠. 0.9272. 1.4272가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풀면 되겠다. 네, 계산이 좀 많이 복잡했습니다. 어우, 좀. <laughs> 어려워. 자, 아무튼 고생 많았고 우리 다음 시간에는 5.4 마지막 프린트가 될 것 같은데요. 5.4 해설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고생 많았습니다.